안녕하세요. 파이썬 3강 시작하겠습니다. 3강에서 배울 내용은 연산자 중 비교 연산자와 논리 연산자입니다. 비교 연산자는 두 개의 데이터의 값을 비교해서 그 결과를 true 또는 false로 반환하는 연산자인데요. 우리에게 익숙한 이 부등호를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가 있는데요. 예시를 보시면 10은 3보다 크죠? true를 반환을 합니다. 10은 3보다 작다, false, 4는 3보다 작거나 같다, 역시 false죠. 3은 3보다 크거나 같다, 이것은 true를 반환을 합니다. 이번에는 양변이 같을 때 쓸 수 있는 연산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등호 두 개를 써서 같다를 표현을 합니다. 3과 3은 같다, true죠. 3과 4는 다르다, false. 문자열도 비교를 할 수가 있는데요. 사과와 사과는 같다, 바나나와 귤은 다르다. 1 더하기 2는 3과 같다. 1 더하기 2가 3이기 때문에 true를 반환을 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숫자 3과 문자 3이 같냐라고 물었을 때 false가 반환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숫자와 문자의 자료형이 다르기 때문이죠. 양변이 같다라는 연산자를 배웠으니 이번에는 같지 않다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같지 않다라는 연산자의 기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3과 4는 같지 않다. 그렇죠. true를 반환을 하고요. 5와 5는 같지 않다. false고요. 1 더하기 2는 3과 같지 않다. 3과 3은 같기 때문에 false가 출력이 됩니다. 그리고 5와 5는 같지 않다. true가 반환이 되는데요. 이때 5는 숫자고 여기에 있는 5는 문자이기 때문에 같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출력해 보도록 할게요. 3이 2보다 크다. true가 나오죠. 3이 2보다 작다는 false가 나오겠죠. 3과 2가 같다 라고 했을 때 false가 출력이 되고요. 3과 2는 같지 않다. true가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비교 연산자였고 다음은 연산자의 마지막인 논리 연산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논리 연산자에는 and와 or, not이 있습니다. and 같은 경우에는 조건 두 개 중에 하나라도 틀리면 false가 반환이 되고요. or는 두 개 중에 하나라도 맞으면 true를 반환을 합니다. not은 결과값을 반대로 출력을 하는 연산자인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and 같은 경우에는 조건 중 하나라도 false가 나오면 false입니다. 여기 예시를 보도록 할게요.
3이 4보다 작죠? 이것은 true입니다. 4는 5보다 크다. false죠? and 같은 경우에는 하나라도 틀리면 false를 반환한다고 했습니다. false를 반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밑에 보시면 3이 4보다 작죠. true고 4도 5보다 작습니다. 두 조건이 모두 true이기 때문에 true를 반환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or입니다. or는 조건 둘 중 하나라도 맞으면 true를 반환을 합니다. 3이 4보다 작다. true고요. 4가 5보다 크다. 이건 거짓이에요. 하지만 둘 중 하나라도 맞으면 true를 반환하기 때문에 true를 반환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3이 4보다 크다. 거짓이고요. 4가 5보다 크다. 이것도 거짓이죠. 이럴 경우에는 false를 반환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논리 연산자 중 not은 결과를 반대로 출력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보도록 할게요. 3이 4보다 작다. true죠. 하지만 반대로 출력을 하기 때문에 반대로 출력하면 true가 아니라 false가 출력이 되게 됩니다. 여기서도 보시면 4가 5보다는 크다. 이거는 false예요. 하지만 앞에 not이 있기 때문에 반대로 출력이 됩니다. true가 출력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직접 출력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and는 두 조건이 모두 true여야지 true를 반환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건 false를 반환을 하겠죠. 한쪽만 맞다면 역시 false를 반환을 하고요. 양쪽 다 진실이라면 true를 반환을 합니다. or를 보도록 할게요. or 같은 경우에는 둘 중에 조건이 하나만 진실이어도 true를 반환을 하는데요. 지금은 전부 다 true죠. 그렇다면 true를 반환을 하고요. 이걸 false로 만들어 볼게요. 이건 틀렸고 이거는 맞죠. or는 true를 반환을 합니다. 이번에는 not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Not은 결과를 반대로 출력을 합니다. 4가 5보다 작다. true이지만 not을 만나면서 false가 출력이 됩니다. 4가 5보다 크다는 false이지만 not을 만나면서 true가 출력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비교 연산자, 논리 연산자였고요. 주석에 대해서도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석이 뭐냐면 지금 제가 이게 결과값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때 이 앞에 있는 요 기호가 주석을 만들어주는 기호인데요. 주석은 프로그램이 복잡하거나 공동으로 작업을 할 때 해당 코드를 사용한 의도가 무엇인지 개발에 참고하기 위해서 사용을 합니다. 주석을 처리한 부분은 화면에 출력되지가 않는데요. 한 줄만 주석 처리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샵 기호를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주석 처리하고자 하는 코드 앞쪽에 적어 주시면 됩니다. 만약 여러 줄의 코드를 주석 처리를 하고 싶다면 작은 따옴표 3개를 코드의 시작과 끝에 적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주석이었습니다. 3강에서는 비교연산자, 논리연산자, 그리고 주석까지 배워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변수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